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해요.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구하기 어려운 그래픽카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흔하지 않은 LCD 디스플레이 탑재, 그리고 성능과 디자인까지 모두 평가가 꽤 좋은 그래픽카드, 바로 컬러풀 iGAME 지포스 RTX 3070 Ti 불칸 OC 8GB입니다. 다나와 평점도 5점으로 엄청 인기가 좋더라고요. 물론 현재 채굴 때문에 이 그래픽카드의 가격은 지금 너무나도 비싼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지만, 암튼 가격은 현재 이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그래픽카드도 전부 다 해당이 되니 저는 그 부분을 제외하고 순수 이 그래픽카드의 특징과 디자인, 그리고 성능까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패키지 구성을 보면 그래픽카드 외에도 드라이버, 특수 장갑, 융, 그래픽카드 지지대까지 다양하게 들어있었는데 3070 Ti인데도 이 정도로 신경 쓴 패키지는 꽤 인상적입니다. 특히 드라이버나 그래픽카드 지지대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며 저 또한 그래픽카드 지지대는 거의 필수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3000번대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커진 만큼 사용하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지대 장착 방법은 뒤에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래픽카드를 자세히 볼까요? 사이즈는 상당히 큰 편입니다. 제가 봤을 때 거의 3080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가로 323mm, 세로 158mm, 두께는 60mm입니다. 보증 기간은 3년, 제품의 무게는 2.1kg이며 메모리 용량은 8GB, 8핀 3개로 장착되는 방식입니다. 쿨링 팬은 새로운 13 블레이드 디자인에 90mm 3개가 장착되어 있는데 제로팬 시스템으로 GPU 온도가 낮아지면 팬이 멈추게 되고 시스템 부하가 많아 GPU 온도가 높아질 경우에만 팬이 동작하는 방식입니다. 즉 불필요한 소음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세히 보면 쿨링 팬에 있는 이 로고 부분도 같이 회전하는 게 아닌 별도 따로 분리가 된 상태라 쿨링 팬이 회전을 해도 로고 부분은 그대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회전시켜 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하우징을 보니까 상당히 견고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 이유가 아머 부분이 메탈 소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딱 만졌을 때 느낌 자체가 꽤 다르고 후면에 메탈 backplate까지 되어 있어서 빌드 퀄리티 자체는 저는 컬러풀 그래픽카드 실물은 처음 보는데 너무 괜찮았습니다. 물론 컬러풀 그래픽카드 중에서도 불칸이 프리미엄 라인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리고 내부에는 베이퍼 챔버 방식으로 설계가 되어 전작 대비 50% 냉각 성능이 향상되었고 실버 도금 처리까지 되어 있었고요. 좌측에는 dual BIOS 기반의 overclocking 버튼도 따로 있었는데 버튼만 누르면 아주 쉽게 overclock이 가능한 방식입니다. 즉 base clock 1575MHz에서 overclock 버튼을 누르게 되면 1860MHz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포트는 HDMI 2.1 1개, DP 포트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RGB 영역은 화려하지는 않지만 은은하게 이 영역에 살짝 나오는 방식이고 backplate에 있는 여기도 RGB 조명이 적용되었는데 부스터 clock에 따라서 RGB 색상이 변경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부분, 여기는 LCD 디스플레이인데 사용자가 직접 custom을 해서 480에 128 픽셀의 이미지 또는 GIF 이미지를 등록을 해서 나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었고, 이런 식으로 180도, 90도로 회전도 가능해서 그래픽카드 설치 방향에 상관없이 노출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장착을 해보면서 RGB 조명과 LCD 디스플레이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으로 제공을 해주는 이 지지대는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고 여기를 눌러서 고정시킬 수 있는 방식입니다. 연장본도 추가로 더 끼울 수 있는 형태였고요. 그리고 여기에 두 개 나사가 있었는데 그래픽카드 장착 후 오른쪽 사이드를 보시면 두 개의 나사 구멍이 있습니다. 지지대 높이를 그래픽카드 높이에 맞춰서 서로 나사로 결착하는 방식입니다. 단순 아래에서 받쳐주는 방식이 아닌 나사 결착 방식이라 훨씬 더 안정적으로 그래픽카드를 지지할 수 있었고 backplate에 이런 설계까지 들어간 점은 상당히 칭찬해주고 싶네요. 그리고 불칸의 경우 조립 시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을 해준 이 두 개의 케이블을 추가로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한 개는 LCD 제어를 위한 케이블, 한 개는 ARGB 연동을 위한 케이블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번에는 LCD 디스플레이에 이미지를 등록을 하는 방법인데, 먼저 컬러풀 전용 소프트웨어인 iGame 센터를 설치해야 됩니다. 여기서 그래픽카드의 GPU, 메모리 작동 속도, RGB LED 등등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 LCD 세팅을 누르면 이제 디스플레이 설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왼쪽 영역에는 real-time 데이터, 즉 CPU clock이나 온도, GPU clock, 온도, VRAM clock, 사용량 등등 다양한 정보를 띄울 수 있었고, 오른쪽 영역에서는 이미지를 등록을 하거나 이미지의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텍스트를 입력을 하면 텍스트까지 띄울 수 있었고 글씨 크기나 컬러까지 변경이 가능했고요. 그래서 실제로 적용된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LCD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다른 그래픽카드를 사용 중이지만 확실히 불칸에 장착된 LCD 디스플레이가 좀 더 디스플레이 영역도 크고 회전도 가능하다 보니 시각적인 효과는 훨씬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들어간 이미지를 확대 축소하거나 회전할 수 있었고 영역을 절반 나눠서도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미지의 경우 꽉 채우고 싶으면 싱글 스크린으로 설정해야 했습니다. 또한 dual screen으로 하게 되면 반은 이미지, 반은 정보로 띄울 수도 있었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알아봐야겠죠. 벤치마크 수치와 최근 많이 플레이하는 게임 위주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 3070 Ti라 4K 해상도 테스트는 적합하지 않아 QHD 해상도로 진행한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온도는 엄청 낮은 온도는 아니었지만 이 정도면 준수한 편이고 clock 또한 꽤 잘 나오는 편이었습니다. QHD 해상도에서 대부분 풀옵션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4K 해상도가 아닌 이상 이 정도 게임 프레임이면 특정 게임을 제외한다면 대부분의 게임은 원활하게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용하면서 고주파 소리나 다른 이슈도 딱히 보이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 컬러풀 iGAME 지포스 RTX 3070Ti 불칸 OC 제품을 알아봤는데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 3070Ti 그래픽카드 중에서는 끝판왕 제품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 LCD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그래픽카드를 꼭 사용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최대 사용 전력이 350W라 넉넉한 파워 서플라이를 사용을 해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4K 해상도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그 이상급 사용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QHD 해상도까지는 거의 무리 없이 가능한 제품이니 그런 분들에게는 딱 최대치 그래픽카드라고 생각이 되고요. 문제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가격인데 지금 가격이 대충 검색만 해봐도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라 이 부분을 각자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정상 가격이 얼마인지 감이 잘 안 오네요. 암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